안녕하세요. 엄마표 영어 하브루타 릴리입니다. <laughs> 오늘도 우리 함께 영어 하브루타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어, 꾸준히 영어 하브루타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자신을 사랑하는 영어 하브루타. 자, 오늘의 표현입니다. 어, 난 네가 자랑스러워. 우리 아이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죠. <laughs> 자, 그럴 때 하는 말입니다. I'm proud of you. I'm proud of you. 네, 계속해서 음, 같이 연습하게 될 표현입니다. 오늘 그러면 대화문 먼저 들어보고 오실게요.
I am proud of you.
Mom, I'm sorry.
Why?
I did not pass the math test.
It's okay. What can you do?
I can ask my teacher questions.
I am proud of you.
자, 대화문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먼저 이야기합니다. Mom, I'm sorry. 자, 뭐예요? 엄마, I'm sorry. 어, 죄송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Mom, I'm sorry. 자, <laughs> 이렇게 죄송하다라고 먼저 이야기합니다. 우리 엄마 너무 머리가 복잡하고 <laughs> 무서워집니다. 얘가 왜 죄송하다는 거지? 자, why? 물어봤어요. 왜? 이유를 물어보죠. 자, 엄마의 머리는 계속 복잡합니다. 어, 우리 아이가 무슨 말을 할까 두렵습니다. 자, 그랬더니 드디어 우리 아이가 이야기를 하죠. I did not pass the math test. 자, 결국 나왔습니다. I did not 했다 안 했다. 어, 못했다. 우리 요거 줄이면 I didn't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I didn't. 자, pass. 우리 pass. 어, 우리 이렇게 한국말로도 많이 쓰죠. 통과하다. 통과하다라는 건데, 어, 나는 math test. 수학 시험이죠. 어, 저 수학 시험을 통과하지 못했어요. I did not pass the math test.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랬더니 자, 우리 엄마의 반응이 어떨까요? 자, 네, 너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laughs> 자, 엄마 이야기합니다. It's okay. It's okay. 어, 괜찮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괜찮아. 라고 아이를 다독여줍니다. 자, 그러면서 물어봐요. What can you do? 자, what, 무엇을, can, 할 수 있니? You do. 네가, 그죠? 네가 무엇을 할 수 있니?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참 지혜로우신 어머니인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아이가 막 이렇게 지금 보면 이렇게 엄청 스트레스를 막 받아 하잖아요. 음, 그런데 아이에게 괜찮아 라고 다독여주면서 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자. 우리 요런 거를 이제 redirect라고 하는데 이게 관점을 전환시켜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렇게 물어봅니다.
자, 그랬더니 우리 아이가 어, 이 고통 속에서 벗어나서 자신이 해야 될 것들을 찾고 있어요. 자, I can ask my teacher questions 라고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어요. 무엇을? Ask. 어, 바로 묻다. 그리고 질문하다 라고 하죠. 음, 내가 질문할 수 있어요. 누구에게? My teacher, 선생님께. 무엇을? Questions. 어, 내가 질문, 그죠? Ask questions 이 자체가 질문하다라니까, 그죠? 그래서 내가 질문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우리 엄마, 어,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gasps> I'm proud of you. I'm proud of. Proud가 자랑스러운 이라는 뜻이죠. 자랑스러운. 그래서 이렇게 같이 be proud of 이렇게 같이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be proud of 이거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요. 어, be 동사 proud of는 무엇 무엇을 자랑스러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m proud of you 하면 어, 난 내가 자랑스러워 라는 겁니다. 오늘의 표현이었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대화문 한번 보-, 보았어요. 어, 대화문만 내가 열심히, 어, 반복해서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을 위해서, 음, 대화문 음원을 따로 만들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예, 영어 학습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하브루타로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질문 하브루타라는 거는 이렇게 우리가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유롭게. 예. 우리 아이들이 생각보다, 어, 질문을 잘 안 해요. <laughs> 음, 저도 학교 다닐 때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 음, 학습 문화가 이렇게 질문을 장려하거나, 어, 그랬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그럼 질문을 조금 더 편안하게, 어, 쉽게 다가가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질문 하브루타를 같이 해보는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제가 가지고 온 질문 잠깐 볼게요. Why does mom feel proud? 왜 엄마는 자랑스럽다라고 느낄까? 라는 걸 갖고 왔어요. 여기서 엄마가 I'm proud of you 라고 해서 마무리를 했죠. 근데 아이는 궁금할 수 있어요. 음, 분명히 아이는 I did not pass the math test 라고 했어요. 분명히 수학 시험을 통과하지 못했다라고 했는데 엄마가 어, 자랑스럽대요. <laughs> 뭐지? 이렇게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어, 요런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더 깊이 있는 대화도 들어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엄마는, 엄마 생각에는 아이가 I can ask my teacher questions 라고 했잖아. 어, 내가 수학 시험에 비록 못 봤지만, 통과를 잘 못했지만, 어, 거기에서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생님한테 질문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다는 게 그 생각이 너무 기특하고 용기가 가상해서 자랑스러울 수 있잖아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죠. 음, 이렇게 한번 대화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질문 하브루타 예시로 보았습니다. 자, 다음 하브루타 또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요, 나의 생각을 묻는 하브루타예요. 음, 자, 정해진 답이 아니라 나의 생각을 묻는 말에 대해서 요렇게 같이 대화를 나눠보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예시 질문을 세 가지를 갖고 왔는데요. 여기서 하나를 골라서 해보셔도 좋고, 음, 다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요번에 대화 내용이 좀 좋거든요. 한번 같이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첫 번째 볼게요. What makes you proud of your parents? 자, 직역을 하면 무엇이 너를 만드니 너의 부모님을 자랑스럽도록 하는 건데, 어, 요건 조금 부자연스러운 해석인 것 같고요. 음, 부모님의 어떤 부분이 자랑스럽니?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거 들어보시는 겁니다. 너 부모님의 어떤 부분이 자랑스러워? 라고 하면 이제 이 아이가 어, 이야기를 하겠죠. 어, 그럼 생각지도 못한 데서 자랑스럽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이런 깊이 있는 대화, 긍정적인 대화 해보실 수 있고요. 또 다른 질문. What makes you proud of yourself? 자, 요번에는 내 자신, yourself라는 게, 어, 내 자신이죠. 음. 너는 너 스스로 어떤 게 자랑스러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어, 사실 여기에서 부모님이 먼저 얘기해 주시면 좋아요. 엄마는 사실 너의 이러이러한 부분이 자랑스러웠어 라고 하면 아이가 헉, 그래요, 엄마? 하면서 감동을 <laughs> 받을 수 있겠죠. 그러면서 또 자신의 스스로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음, 먼저 꼭 아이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자랑스러웠는지 꼭 얘기해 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음, 아주 작은 것도 좋아요. 어, 너 어제 스스로 일어났잖아. 어, 어제 어, 설거지 도와준 것도 너무 자랑스러워. 이렇게 굉장히 사소한 부분들 음, 칭찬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질문. What can you do? 어, 너 뭐 할 수 있니? To feel proud of yourself. 내 자신이 자랑스럽게 느끼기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라고 이야기를 해보는 겁니다. 어, 자, 요거는 어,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 아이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먼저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어, 엄마는 엄마 스스로 자랑스러움 느끼기 위해서 어, 지금 음, 하루 십 분 영어 하브루타를 공부하고 있어. 어, 너랑 이거 해보려고 엄마 진짜 도전하고 있는데 어, 엄마 좀 자랑스러워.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거죠. 음. <laughs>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아이도 아, 이런 거구나 라고 해서 아이디어를 얻고 조금 더 쉽게 편안하게 접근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긍정적이고 음, 좀 건설적인 대화가 가능하고 어, 아이와 함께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오늘의 표현으로 마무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아이에게 오늘 꼭 말해주시는 겁니다. 아까 방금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줬죠? 어, 난 내가 자랑스러워. I'm proud of you. 같이 할게요. I'm proud of you. 그쵸? <laughs> I'm proud of you. I'm proud of you. 이렇게 아이에게 밝은 표정으로 <laughs> 이렇게 자랑스럽다라고 자주 이야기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그러면 대화문 마지막으로 듣고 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I am proud of you.
Mom, I'm sorry.
Why?
I did not pass the math test.
It's okay. What can you do?
I can ask my teacher questions.
I am proud of you.